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누가복음 16장 8절 말씀. 한 청지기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였습니다. 이것을 안 주인은 청지기를 쫓아내려고 하였습니다. 청지기는 자신을 위해 계획을 세웁니다. 주인에게 빚진 자의 빚을 조금씩 탕감해 주므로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이 나중에 자신을 도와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. 이것을 알게 된 주인은 청지기가 지혜롭게 했다고 하면서 칭찬해 줍니다. 청지기는 자신을 위해 빚을 탕감해 주었지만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은 주인에게 감사하고 주인을 칭찬합니다. 청지기에게 있는 것은 자신의 뜻대로 사용할 수 있어도 청지기의 것이 아닙니다. 나에게 있는 것을 내 것으로만 생각하면 내 손에 있는 물질의 가치만을 보게 됩니다. 물질을 통해서 사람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모습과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합니다. 나에게 있는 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.